예, 경기평화교육센터 사무처장 안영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평화교육센터 교육국장 이성주입니다.
와. 네, 교육국 차장 김세진입니다.
네, 교육위원 이효정입니다.
이 책을 만든 이유는 우리가 지금 평화통일교육을 한 10년째 해왔는데 이걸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좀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0년 동안 해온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선생님이 통일 수업을 좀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좀 저희가 정리해서 드리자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어쨌든 저는 처장님이 쓰자고 해서.
<laughs> 예, 진짜 나쁜 놈들이다.
일단은 저희 제목에서도 봐도 이게 평화통일 교육 24가지 방법이잖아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학교에 수업을 나가면 선생님들이 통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만나는데 어떻게 아이들하고 이걸 풀어가야 될지 되게 막막해 하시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약 10여 년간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과 만나면서 쌓아왔던 그런 방법론적인 거라든가 아니면 노하우를 여기 책에다가 엑기스만 24가지 엑기스만 꽉꽉 눌러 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다른 책들과는 다르게 실질적으로 써보실 수 있지 않을까, 수업에서. 그런 게 저희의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홈쇼핑 쇼 호스트 같아.
<laughs> 제가 조금 <laughs> 그죠?
엑기스만 담았습니다. 준비하셨어요.
네. 핵심은 이게 활동 중심이라는 거죠. 우리가 통일교육을 할 때 저희도 맨 처음에는 이론 지식 전달 얘기를 좀 많이 한 편이었거든요. 근데 하다가 요즘에는 또 교육 트렌드가 학습자 중심 교육이기도 하고 참여형이기도 하고 아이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너무 잘 모른다는 이유로 지식 전달이 좀 많았어요.
참여형, 맞아요.
물론 그것도 필요는 하긴 하지만 지식 전달 이후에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뭔가 그려보고 자기 혼자 말해보고 하는 걸 통해서 통일을 느낄까 담아서 핵심은 이 책은 24가지 방법이라고 하는 게 활동이 24가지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일반 책과 다른 책이지 않을까. 보통 다른 책들은 이론이 거의 다고 활동은 조금 조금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 책의 구성이 거의 80%가 거의 목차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읽을 거리만 내용이고 나머지는 다 활동에 관한 이야기여서 학교에서 당장 써먹을 수도 있는 그런 책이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 차별점이 좀 생각이 나는 게 통일교육의 안보 중심이고 그리고 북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좀 학생들로 하여금 헷갈리게 하는, 이거 평화를 함께 해야 될 것 같기도 하면서 경계의 대상이기도 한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좀 과감하게 대화와 화해의 대상으로 북을 어떻게 볼지에 대한 내용도 있고, 또 방법뿐만 아니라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도덕이나 사회교과의 통일 얘기가 있어도 근데 거기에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그 사례를 가지고 좀 내용도 역사적인 부분도 있고 또 현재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그런 내용도 나름 저희가 잘 해설해보고 쉽게 얘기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진짜 소장님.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해도 우리 요 책의 좀 장점은 이 방법이라는 것 자체가 주는 힘은 기존의 통일교육이 갖고 있는 그런 고정관념들이 있거든요. 하나는 재미없다, 나와 상관없다, 그 다음에 되게 어렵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재미있다, 그리고 나와 상관이 있다라는 걸 스스로 느끼게 하는 이 참여 활동 프로에서 느끼게 하는 것 자체가 우리 좀 책의 장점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제가 아는 분 중에 평화통일교육하고는 무관하신 분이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성평등 교육 하시는 분인데, 예, 방법적인 부분에서 자기가 연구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게 있지 않을까 기대를 가지고 주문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방법, 그럴 수 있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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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학교에
신기하네.
그럴 수 있어요.
교사로 통일교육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보시면 좋겠고, 또 그 밖에 우리가 민주시민교육 안으로 들어가는 다양한 주제를 갖고 있는데, 저희가 물론 주되게는 통일교육과 관련된 평화교육과 관련된 좀 다른 틀에서는 보기 어려운 방법들도 있지만 다른 주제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그 주된 독자가 교사라면 학교를 찾아가는 여러 선생님들, 다양한 주제의 선생님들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학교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사시면 요즘에 또 통일교육이 더 강조되고 있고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분이 많이 있거든요. 어렵고.
음, 음,
그래서 요즘에 교육청도 그렇고 다른 형태로 보니까 교사 연수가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좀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그렇더라고요.
음.
이 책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 이해는 많이 되긴 할 건데 하지만 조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싶은 것도 있을 거예요.
광고 나가네, 광고.
예, 헷갈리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에 여기 방법들을 따로 찍어서 계속 올릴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의심스러울 때는 채널에 들어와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아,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구나 해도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 꾹.
꾹꾹.
<laughs>
그걸 많이 도움 줬죠.
네, 선생님들께서.
우리 교육위원분 중에서도 이거 검토하셨고, 또 학교 현장
출판해 보셨던 분들.
네.
교사이신 선생님들도 한 저희가 이제 관계를 맺고 있는 선생님들한테 한 대여섯 분 그래서 또 의견도 주셨고, 그리고 유동걸 선생님하고 임경화 선생님은
네.
어,
직접 몇 차례 지금 회의를 하면서 구성과 방향성에 대해서 계속 의견을 주셨죠. 그래서 큰 도움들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추천사를 보고 이게 힘이 좀 많이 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죠? 예, 추천사 여기 세 분, 뭐 강령 교육감님, 김진양 개성공업 지구지원재단 이사장님, 조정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님, 이분들이 추천사가 책을 꼼꼼히 읽어보시고 이 책 너무 좋다라고 하신 거거든요.
진짜. 지구 지원재단 이사장. 음,
그 책을 보니까 최종 검수를 이분들이 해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그쵸. 조정화 박사님의 이 추천사가 너무,
예.
정말.
네.
그동안의 고생이 진짜 눈앞에 사라졌었어.
뿌듯했죠. 네, 네. 이게 이제 책 판매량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많이 보시면 좋은데 딱 어떤 선생님들이나 모두에게 권한다는 그 말씀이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
음,
중간에, 그죠? 막바지에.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나름 10년간 했던 노하우들 있잖아요. 학교 수업할 때 쓰는 영상들도 좀 있고요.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어떻게 할까 고민 끝에 일단 저희 단체 후원회원이 되어주시면, 저희가 특히 교사분들 중에는 후원회원이 되어주시면 도움이 필요한 곳에 우리가 가서 최대한 우리가 후원 받는 만큼 당연히 보답하는 게 맞으니까 가서 좀 도움을 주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활동지를 만들어서 드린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교구를 만들면 새로운 교구를 만들면 한번 샘플 정도로 또 선물로 하나씩 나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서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후원해주신 분들 좋고 우리도 좋고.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씩 하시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 책 많이 사주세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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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주세요.
주세요.
사주세요.
<laughs>